네, 안녕하세요. 투즈입니다. 이번 영상은 아스달연대기 앞으로 있을 업데이트 개선 현황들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예정인데요. 이게 넷마블 홈페이지 오시게 되면 왼쪽에 개선 현황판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건의해 주셨던 내용들, 이제 게임사가 답변한 글들이 있는데 이거를 정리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 예정이고요. 현재 또 나눠드리고 있는 쿠폰 다섯 개랑 앞으로 나올 쿠폰 세 개 등등 해가지고 총 많은 쿠폰들을 또 챙겨드릴 예정이니까 해당 영상 고정 댓글 통해서 후원 등록하시고 쿠폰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이외에 또 모든 분들이 쓰실 수 있는 공용 쿠폰 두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네, 이게 개발자 commentary 사 회차 오 회차 쿠폰인데요. 이 쿠폰 번호도 고정 댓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내용은 서버 이전 시에 장비 귀속됐던 부분. 네, 저희가 이제 십일월 이십일 날에 이틀밖에 안 남았는데 이때 서버 이전이 진행이 돼요. 다만 이번 서버 이전은 월드 전체적으로 이전하는 그런 서버 이전은 아닙니다. 어, 저희가 큰 문제점으로 삼았던 게 이 프리셋 일 번에 끼고 있던 장비가 아닌 장비들은 모두 다 귀속이 됐었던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 이십 일부터 적용되는 서버 이전에서는 장비가 귀속되지 않는다라고 하니까 비귀속 장비는 비귀속 장비대로 이렇게 이어진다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전투시 저희 피케이 했을 때에 투력이 정말 많이 차이나는 캐릭터들한테 회피만 떴던 부분들, 밸런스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났었던 부분들이 있는데요. 요거는 저번 업데이트들을 통해서 첫 번째 피케이에 대한 페널티가 수정이 된 부분들이 있고, 그 다음 두 번째가 명중 스킬, 최종 명중률 퍼센트로 올라가는 이 스킬이 추가가 되었죠. 그 이후에도 또 장기적으로 여러가지 패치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거래소에 대한 것도 등록 대기시간 감소되는 게 십일월 말일날 적용이 될 예정이라고 해요. 이게 십일월 말일날에 적용되는 패치들이 좀 많아가지고 이 뒤에서도 좀 여러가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스킬북 관련돼서는 스킬북의 획득처를 좀 확대해 줄 예정이라고 해요. 이게 사실상 저희가 지금 타 직업에 대한 스킬북들을 저도 지금 얻은 것들이 많기는 한데, 이런 쓸모없는 최소 희귀부터 뭐 최대 영웅 등급의 스킬북들, 타 직업에 대한 스킬북의 사용처를 늘려달라고 했었는데 그거에 대한 답변이 일단은 그거는 안 되고 네, 스킬북에 대한 획득처만 확대해줄 예정이라고 답변을 받았습니다. 뭐 타직업에 대한 스킬북들은 여러가지가 이제 사람들이 많이 스킬들을 배우고 난 이후에 그 뒤에 사용 방안을 내놓는다라고 하니까 지금 당장은 그냥 분해하셔도 상관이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은 파티 던전의 통합 매칭. 이게 뭐 사 인 파티 던전도 그렇긴 하지만 총 십육 인 던전도 마찬가지로 이제 인원이 부족한 문제점들이 상당히 많은데 요 패치 내용은 십이월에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필드보스 보상에 대해서도 상위 보스, 쿠가라스, 수프나, 드루노크 등등 해가지고 특히 이 수프나랑 드루노크가 잡기는 굉장히 빡센데 보상에 대한 메리트가 좀 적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 상위 보스에 대한 보상들도 내년 상반기의 목표로 패치를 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내년 상반기라고 하면 일월에서 삼월 내지의 목표로 저는 좀 보고 있습니다. 이 필드보스의 보상뿐만이 아니라 그 외에 보스를 잡는 뭐 방식이라든지 등등해서 또 변경이 된다라고 하니까 기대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 영웅 등급의 방어구 능력치들, 배경 장비 제외하고 일반 장비, 영웅 장비 중에서 저희가 좀 재료가 많이 들어가는 것들이 있고 적게 들어가는 것들이 있는데 그거에 대한 차이가 많지가 않아서 방어구에 대한 성능 변경을 얘는 또 내년 일월 목표라고 있다라고 해요. 뭐 지금 당장 패치되는 것들이 아니라서 좀 아쉽기는 한데 아무튼 패치 예정이라고 하고, 그 다음은 같은 아이템 분해 기능, 십일월 말일날에 여러가지 아이템들에 대한 필터가 개선된다라고 하는데, 분해할 때 있어가지고 이 한 가지 아이템들을 한 사냥터에 사냥했을 때 너무나도 많이 얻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이거를 제가 강화할 때처럼 이거 하나만 넣어서 같은 아이템을 넣고 싶은데 그게 없단 말이죠. 근데 이거를 필경관에 사용하지 않는 아이템을 필터에 한 번에 등록 가능하도록 개선될 예정입니다 라고 하는데, 이 개선되는 기능 자체는 필경관을 다 채워놔가지고 이제 넣을 게 없을 때, 예를 들면 이렇게 X 표시되어 있는 것들, 이거는 정말 의미가 없긴 하거든요. 저희가 구 강짜리 들어가는 것들 웬만하면 안 만들고 싶은 것도 넣어서 분해를 하고 싶은 건데, 네, 요 기능을 넣어달라고 유저분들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운영자분들. 세력 납품도 뭐 재료라든지 강화석들이 많이 들어가게끔 패치가 됐습니다. 이거는 차라리 좀 낫기는 해요. 근데 아이템이 아니라 이 물고기가 또 들어가 있네. 요리가. 요리 만드는 게 제일 빡세긴 하거든요. 요리 재료 같은 것들에 대해서 이제 상점 재료도 늘려줘야 될 필요가 좀 있을 것 같고, 뭐 수량은 십일월 중순 이번에 패치가 된 것 같기는 한데 좀 더 두고 봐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장비 모두 벗기. 네, 요거는 십이월 말일날 패치가 된다라고 하고요. 가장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팔십 레벨 이후에 레벨업 보상, 칠십오 레벨 때 영웅 소환권 선택 상자가 주게 되는데 아마 십일월 말일날에 또 요게 패치가 된다라고 하니까 십일월 말일쯤 해가지고 제가 좀 신규 직업도 생기면서 대규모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고 이 팔십 레벨 이후 보상까지 같이 추가가 될 것 같아요. 네, 요게 지금 선택 상자였으니까 아마 이 팔십 레벨 이후에 나오는 건 정말 낮은 티어의 뭐 전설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은 전설이 일 퍼센트에 포함된 그런 소환권 상자가 나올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 이거는 좀 십일월 말일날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편의성 관련된 세 가지. 첫 번째가 절전 모드를 했을 때 날씨가 표기되는 거. 네, 요것도 패치 십일월 말이고요. 재능 포인트에 대한 프리셋도 십일월 말일입니다. 그렇게 많이는 초기화했다가 왔다 갔다 하진 않긴 하지만, 네, 그래도 재능 포인트 프리셋 생기면은 좀 나름 편의성이 있을 것 같고, 마지막은 던전 컷신 스킵 기능. 네, 요것도 개발 중이라고 하니까 이렇게 해서 앞으로 또 편의성이 여러가지가 패치가 될 예정이라고 해요. 가장 큰 업데이트들은 뭐 십일월 말일부터 해서 십이월, 일월 이렇게 내년까지 쭉 이어질 예정이기 때문에 뭐 신규 직업 등등해서 또 이제 기대해볼 만한 내용들 한번 좀 기다려주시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 조금이나마 도움 되셨다면 후원 등록 한 번씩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